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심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파일코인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좀 찍어보고 있고요. 자, 계속 심상치 않은 흐름이 좀 보여주고 있어요. 어저께 거래량 어마무시하게 터지면서 거의 사천사백 원 가까이 갔었습니다. 자, 그런데 윗꼬리를 정말 크게 달아주고 내려오고 오늘은 조정을 좀 받고 있죠. 자, 이 파일코인 갑자기 이상거래량이 나온 이유는 뭔지, 어, 어떤 호재 일정이 있는지 말씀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거고요. 영상 오늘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파일코인 어떤 호재를 가지고 있냐? 바로 lockup 해제 일정을 하나 앞두고 있습니다. 이 lockup이라는 것 자체가 코인 재단이 초기에 코인을 개발을 할 때 이 기관이나 세력들에게 투자금을 받습니다. 그 투자금에 대한 대가로 코인 물량을 넘겨주게 되는데 이 물량이 한두 푼 되는 물량이 아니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어마무시한 물량이 시장에 하루아침에 다 풀려버리면은 엄청난 폭락이 나오기 때문에 기간에 걸쳐서 나누어서 일정 부분 매도할 수 있게 잠금을 해둡니다. 그걸 lockup이라고 하는 거고, 그 팔 수 있게끔 이 lockup된 코인들이 풀리는 게 lockup 해제가 온다라고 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파일코인 어마무시한 물량이 곧 있으면 쏟아질 텐데, 물량이 쏟아지면은 당연히 폭락을 합니다. 당연히 폭락을 하는데 그 전에 주가 상승을 한번 무조건 만들어내게 되어 있어요. 여태까지의 흐름이 그런 식으로 계속 이어졌습니다. 자, 물론 그 흐름이 그 상승이 뭐 십 퍼센트가 되냐 백 퍼센트가 되냐 그런 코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보통 이렇게 비공개 lockup 해제 일정이 잡혀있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까지도 상승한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수익 봐야 되겠습니까? 폭락할 때 수익 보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이 주가를 세력들이 펌핑을 시킬 때 그 세력들의 등에 올라타서 수익을 좀 봐야 되는 건데, 어떤 식으로 펌핑이 나오는지 한번 보시면 지금 솔레이어 코인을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저점으로 눌린 듯 하다가 쭉 올라가 주더니 여기가 lockup 해제 당일이거든요. 어마무시한 물량이 쏟아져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우상향하는 듯 하다가 lockup 해제 당일에 어마무시한 물량이 쏟아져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펌핑을 시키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백 원에 천억을 들고 있다 라고 하면 이거를 오백 원까지 만들면 오천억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자신들의 물량을 수익을 보고 안전하게 팔기 위해서 이렇게 주가를 올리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매물대를 쌓게 이렇게 꼬시는 무빙 만들어준 다음에 자신들의 물량을 쭉 털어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파일코인도 똑같이 움직일 거예요. 이 lockup 해제 코인이기 때문에 동일한 양상으로 움직일 건데, 자, 문제는 그 시기가 언제냐, 이걸 차트 보고 맞추는 거냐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아닙니다. 자, 제가 lockup 일정을 어렵게 어렵게 또 알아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 lockup 일정을 알고 있었으니까 매수 타이밍 잘 맞춰서 들어가고 매도는 lockup 해제 일 주에서 이 주 전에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 솔레이어처럼 이렇게 파일코인이 위로 쭉 올라갔다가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기 직전에 일 주에서 이 주 전에 어깨 정도에서, 머리 꼭대기가 아니라 어깨 정도에서 팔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저께 lockup 해제 때문에 쭉 샀다가 빠진 거냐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이 정도 거래량, 이 정도 매물로는 세력들의 물량을 털어낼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lockup 해제 종목의 한 패턴이 이루어졌던 겁니다. 지금 거래량이 쭉 없다가 갑자기 상장 첫날보다 더 많이 나오는 거래량이 나왔잖아요. 자, 이 이유가 lockup 해제 종목에는 패턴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lockup 일정 임박하고 고래지갑의 이동 변화가 이루어지고 이상거래량 폭증이 되면서 개미털기, 급락 후에 고점 돌파 시도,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보시면 이상거래량이 한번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눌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눌러주고 이제 상승 출발이 예상이 되는데, 자, 이 상승 출발할 때 여러분들 제가 맞춰드리는 매수 구간에서 얼마든지 매수를 자유롭게 진행하셔도 돼요. 자, 하지만 제가 매도는 lockup 해제 일 주에서 이 주 전에 지정가로 드릴 거기 때문에 그 지정가는 반드시 맞춰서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마무시하게 폭락하는 걸 견뎌내지 못하고 물리게 될 수도 있고요. 벌어놨던 수익을 다 뱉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매매 타이밍을 잡아볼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영상에서 이 lockup 해제 일정이랑 매매 타이밍을 또 공개를 해드려 버리면 어, 다른 유튜버들이 유튜브 영상을 도용해서 찍고 사칭해서 제 정보를 팔고 그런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지금. 자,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직접 연락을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공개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는 공일공 오일칠사 사육팔오 제 번호로 파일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파일코인에 대한 lockup 일정에 기반한 매매 타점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혹시라도 영상 보면서 번호를 입력해서 문자 메시지 보내는 것까지가 나는 너무 힘들다 라고 하시면요, 영상 밑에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하나를 제가 적어뒀어요. 그 링크를 통해서 저한테 메시지 보낼 수 있게끔 바로 연결이 또 되니까요. 그쪽을 활용하셔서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타점을 잡아드린 겁니다. 무료로 도와드린 대신에 여러분께서도 저한테 하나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왜냐면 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 제 유튜브 채널이 좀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만 꼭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제가 이 lockup 일정 타점 보내드리기 전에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 드릴게요. 여러분들 절대 이거 차트 보고 매매하시는 거 아닙니다. 반드시 제가 드리는 lockup 일정에 기반해서 매매 타점을 잡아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매수 어떻게 한다 말씀드렸죠? 가격 구간대 드리면 자유롭게 매수하셔도 된다 말씀드렸어요. 근데 매도는 어떻게 된다 말씀드렸죠? 매도 지정가를 드리면 반드시 걸어두시면 lockup 해제 일 주에서 이 주 전에 안전하게 체결이 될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따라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 보시면 어떻습니까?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이렇게 길게 들고 가는 종목들은 그냥 사놓고 가만히 있기만 해도 나중에 우상향해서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긴 시간 동안에 계속 기다리기만 한다라고 하면 너무 재미가 없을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자금에도 한계라는 게 있을 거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이사이에 나오는 수익들을 챙겨가면서 이 장기 종목을 들고 가야 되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락업 해제 일정이 어, 비공개로 락업 해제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구나, 아니면은 차트상으로 좀 급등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안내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고 따라하려다가 놓치시면 좀 많이 아깝겠잖아요. 아까울 수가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코인 락업 해제 종목 매매 타점과 더불어서 단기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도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이십오 년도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저랑 수익 한번 제대로 챙겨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심프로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